가지 마세요. <laughs> 뭐하냐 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다 뒤지고 싶냐 얘들아?
타임
잘 가고? <laughs>
퀵뷰 받고 싶지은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응하고
야, 왜 이렇게 세? 잠깐만.
똑바로 잘해야지.
야, 뭐야 이거. 딜이 왜 이래? 야, 뭐야. 얼마나 귀여운 거야. 야, 나서스 너무 센데? 빨리 이거 올려야겠다. 7kill 먹었어. 흠이. 뭔 딜이요. top 한번 가주긴 해야 돼 이거.
내 방아쇠에 미래의 유일한 희망이 걸려있지.
저거 한번 제압해야 되는데. 13레벨이라 가지고 아이씨 저거 어떻게 잡아.
내 손으로 끝내지.
야, 야, 씨! 아, 이거 잡으려다 다 죽겠네. 아,
Triple kill.
진짜 뭐 하는데. 나서스 하나 때문에 망했네. 아.
흔적도 안 남기고. 집중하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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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가리 터진다.
평화가 함께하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서스 25kill 먹었어. 이거 보전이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시.
나이스!
머리카락 보인다.
야, 빨리 밀어 빨리. 나서스 온다. 나서스 오기 전에 밀어야 돼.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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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티티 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서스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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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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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리기.
그냥 튀어 그냥 튀어. 튀어 버려 버려 이씨. 버리라고. 버려 이씨. 버려 그냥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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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지마 이씨. 버리라고 이씨. 안돼 안돼. 나 피가 없어서 이거 한 방에 죽어. 아, 한 방에 죽는다고 이씨. 야, 이거 봐. 아!
집중하시.
버리라니까, 이씨!
적 double kill.
나 반피 Q에 그냥 깎인다고! 나 피 반밖에 없는데, 아, 뭐 하냐고!
아군이
개구! 나쁘지 않은데 집 막아야 돼, 집! 집! 집 터진다, 씨! 집! 집! 아, 나 뭐 하는데. 아, 나서스 때문에 이거 못 이길 것 같아. 그래도 해본다.
이런 건 더 이상 안 만들던데.
말렙 게임 되면 또 몰라. 이거 잡자, 이거 얘들아. <gasps> 뭐야, 이거. 야야야.
흔들리지 마라.
이거 뭐야, 이씨. 안 죽어, 왜? 와. <laughs> 4대 1. 4대 1을 하니까 이긴다. 5대 1 해가지고 한 명 잡히고 나서
당황한 시간이야. 명백한 사실에 현혹되어선 안 돼.
4대 1 하니까 이기네. 거의 바론이야, 이거는.
포탑이
바코드 새끼 이거 안 죽어.
파이 링크만 끊으면 상황은 종료되지.
야야야야야야야! 빼빼빼빼빼빼!
집중하세요.
아니, 씨.
라피안
국물 어디다 써, 이씨. 나 뚝배기, 뚝배기.
흔들리지
triple kill.
아, 싫어! 아!
적 quadra kill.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뚝배기 딜 몇 들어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1000이요. <laughs> 1091요. <laughs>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후겜님 추천 감사합니다.
뚝배기 하나에 1091 들어오는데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윤네어링님 별풍선 11개.
<laughs> 별로 없어.
말해.
빼야 될 것 같아.
법이 있어야 현실이 유지되는 거야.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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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서 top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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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그냥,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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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그냥 가, 이거 밀어, 이거, 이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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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포탑을 파괴.
그냥 밀어! 빨리! 빨리 나서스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빨리! 정의는 승리한다! 정의는 승리한다! 나이스! 나서스 씨, 아 개이득이야. 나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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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득이야. 나서스 개자식. 저거 내가 대리로 신고할 거야. 나서스가 봐줬어요. 나서스가 저거 자기 이길 마음이 없대. 개이득 아니냐? 저 새끼.